예, 이곳은 청북, 아, 청주 오송읍에 있는 집터 감정차 출장 온 곳입니다. 어떤 걸 좀 알고 싶으신 건가요?
뭐 일단 집터
예, 이, 이 여기 집을 이제 여기다 지으시려고 하시는 거죠?
이제 뭐 그런 것도 있고 이제 뭐 자리가 어떤가 그런 것도 하고.
예, 예, 예. 음, 집 어느 이제 위치 방향, 어디 이제 배, 방향 위치 그런 거 아시고 싶어서 이제 전화하셨, 의뢰하셨네요.
그렇죠, 방향도. 예.
어, 알겠습니다. 한번 보겠습니다. 음, 도로상에서 바라보이는 정면은 유자, 유자로 되어 있네요. 이쪽 방면이 성남향이고 이 뒤쪽이 정북향입니다. 음, 그래서 이 부분에서 어, 의뢰하신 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을 어, 감정해서 위치와 방향 등 집터의 상태 등을 감정해서 어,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아, 현재 의뢰자분께서는 어, 식당을 하고 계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여기서 단순히 집을 짓는 게 아니, 목적이 아니고 여기다 이제 집을 짓고 사는 게 좋은지 아니면 여기다 어, 원룸을 지어서 어, 임대적인 부분에서 수익 창출을 원하는 것이 좋은지 그런 부분도 또 궁금해 하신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런 부분을 또 정확하게 감정을 해서 어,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